명도의 저항성. 사는 사람이 임차인이든 소유자든 임차인이면 보증금을 다 받는다 못 받는다 물어봤을 때 잘 나갈 건가? 대화해보면 어느 정도 알죠? 받기 전에 못 나가. 아이씨 꺼져. 죽여버려 막 이런 사람도 있고. 명도의 저항성, 저 새끼 내보내려고 골 아프겠는데 돈 얼마 드려야 되겠는데 이게 듣 거 아니야. 명도의 저항성 한번 보는 거야. 떠보고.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얘기를 하지만 90세 노모가 거기서 거동도 못하고 누워있다. 아, 이거 나중에 명도할 때 굉장히 골 아프겠다. 그죠? 그 노인을 어떻게 저 집행해서 내보낼 거야? 어디로 보낼 거야? 또 하나? 그랬더니 똑똑 뚫렸더니 문을 열어. 아이가 딱 열어. 너 누구니? 여기 사는 사람인데요. 부모님 안 계시니? 그랬더니 저희 부모님 없어요. 저희가 동생하고 둘이 살아요. 소녀가장 둘이. <laughs> 이거 어떻게 내보낼 거야? 어떻게 다 돌아가셨어요? 그러면. 그쵸? 한번 생각해봐야 되겠지. 이 얘기 들으니까 하기 싫어요? <laughs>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.